필승! 안녕하세요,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, 고나무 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제 K 세븐 프리미어 차량인데요. 이 차량 어, K 세븐 프리미어를 알아보신 분들은 뭐 당연히 제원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뭐 다시 한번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 제가 오늘의 주제는 왜 가지고 나왔냐인데, 이 차량 금액면으로 굉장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가지고 온 차량입니다. 일단 스펙부터 말씀드리면 K 세븐 프리미어 차량이고요. 이 점 이 디젤 프리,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당연히 그냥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그리고 뭐 단순 교환이나 이런 거 일절 없기 때문에 키도 두 개 있고요. 그냥 신차 모습 그대로입니다. 이 차량 이십 년식, 십구 년 등록 이십 년식에 키로수가 이만이 채 안 된 만 구천 몇 킬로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거진 신차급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기아에서 신차로 출고가 될 때 한 삼천구백만 원 정도의 신차가를 유지하고 있었고요. 그런 걸로 봤을 때는 곧 이십 년식이니까 고작 한 일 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요 정도 감가라고? 라고 정말 어이없어 하실 분들과 신차를 뽑은 사람들한테는 뭐랄까요, 그냥 뭐, 아, 저럴 거면 중고가 더 나을 수도 있나? 라고 생각이 분명히 들만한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저랑 처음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제가 뭐 앞에 뭐 잔 스크래치와 돌빵 일절 없기 때문에 굳이 설명하면서 넘어가지 않겠습니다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에 제가 흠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 그릴 쪽 보면 살짝 뭐 묻어있고 살짝만 까져 있는데, 네, 저거는 뭐 이제 범퍼 쪽이 아니기 때문에 뭐 큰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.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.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고속도로에서 조금 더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겠죠. 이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매물입니다. 자, 이제 휠 쪽 보시면은 휠 이거 기본 휠이 아니라 옵션 휠로 들어가 있고요. 뭐 큰 상처는 없습니다. 휠 굉장히 이쁘죠. 타이어는 그냥 새 겁니다. 타이어는 그냥 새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일로 그냥 쭉쭉 넘어오세요. 뭐 흠도 없고, 예, 그냥 흰 색깔 K 세븐 프리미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뒷타이어도 그냥 새 거에다가 휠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뒤로 넘어와서 일단은 제가 트렁크 한번 열어서 보면은 확실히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지금 트렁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요 정도 연식 때부터는 스페어 타이어가 안 나오는데 뭐 그만큼 뭐 이제 수납함이나 이런 것들도 더 늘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침수, 뭐 화재 이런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금액 들어보시고 어, 차량에 문제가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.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신차 보증이 남아 있기 때문에 이제야 십구 년 구월 정도에 등록이 됐으니까는 얼마야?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 맞죠? 이십사? 이십사 년까지도 신차 보증 그대로 받을 수가 있고요. 일반 사소한 부품도 삼 년에 육만 킬로도 충분히 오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냥 타이어 그냥 다 새 거고요. 썬팅지도 이제 건드릴 거 없고 외판은 요 정도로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거 진짜 가장 가장 임팩트가 가장 센 건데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에다가 뒤에 베이지 시트다. 이거 여기서 이 대형 세단이 낼 수 있는 가장 센 분위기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원래 뒤에 제가 뒤에 타, 타서 말씀을 드리는데 워낙에 사용감도 없고 지금 너무 깨끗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타지는 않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walk-in 시트부터 시작해서 뭐 뒷자리 송풍구부터 시작해서 이쪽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이제 열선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차량 지금 외판적으로는 전혀 빠짐없는 멋있, 이 흰색 파노라마의 베이지 시트 이 콤보가 들어가면 차는 거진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차 이쁘다 라고 하십니다. 안에 들어가서 옵션도 보여드릴 텐데 내비게이션도 굉장히 크고 전자기기판까지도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할 말이 많습니다. 빨리 들어가시죠. 자, 이렇게 제가 내부에 탑승을 했고요. 일단 한 번만 눌러주시면 시동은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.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전자계기판 잘 들어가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, 어, 화면이 좀 어두우니까 창문 열겠습니다. 전 좌석 오토 윈도우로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. 오토 라이트나 당연히 오토 와이퍼 이런 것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차선 이탈까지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, 이 지금 핸들 쪽 보여주시면은 차선 앞 간격까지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이제 smart cruise control까지 다 들어가 있고 차선도 알아서 다 잡아줄 겁니다. 당연히 핸들 열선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해 주시고요. 위에 하이패스 룸미러 보여주시면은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유보, 유보가 있기 때문에 원격 시동도 가능한 차량입니다. 블랙박스도 지금 굉장히 좋은 이제 신차 뽑을 때 나오는 같이 쓸 수 있는 블랙박스로 잘 들어가 있고요. 지금 보시면 K 세븐 All New랑 프리미어랑 비교를 했을 때 이 내비게이션 인치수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, 어, 뭐 지금 이거는 뭐 제가 뭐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라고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워낙 부족하고요. 지금 전체적으로 순정 내비게이션 잘 되고 있으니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밑으로 내려서 소리 뭐 이런 거 설, 이거 해야 되나?
생각하셨어요? 자, 하나, 둘, 셋.
네, 안 되는 기능은 없고요. 미션 상태도 지금 이십 년식에 지금 실키로수가 만 구천팔백 정도 되는데 그냥 요 정도 탔기 때문에 미션 문제가 생기면 신차 보증, 무상 수리 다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어컨도 역시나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. 이 밑으로 보여주시면은 통풍 시트. 근데 아쉽게 이제 보조석엔 통풍 시트가 없긴 한데 열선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. 운전석은 통풍까지 이용할 수가 있고요. 통풍 시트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드라이브 모드부터 핸들 열선, 감지기 센서까지 들어가 있고요. Around view 버튼은 있는데 작동은 안 되는 겁니다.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그리고 우드 포인트나 이런 것들도 다 지금 잘 들어가 있고, 뭐 부착물이나 이런 거 일절 없기 때문에 새 차 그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위에 밖에서도 보셨지만 파노라마 선루프 보세요. 제가 All New K seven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걸 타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데 지금 개방감 엄청 좋고요. 굉장히 지금 작동도 너무 잘 되고, 흰색의 파노라마 들어, 제가 왜 계속 강조하냐면 흰색의 파노라마가 들어가 있다는 것 자체적으로도 그, 그 금액, 금액적으로 이제 방어도 되고요. 방어도 되고 외판적으로 이게 없으면 일부러 위에다가 wrapping까지 씌워서 루프 스킨이라는 걸 하는데 이런 것도 들어가 있으니까 예, 정말 깜짝 놀라실 거고요. 밖에 나가서 엔진 소리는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가서 이 신차가가 삼천구백만 원에 출고가 된 금액이 고작 일 년 만에 얼마나 감가가 됐는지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 나가보시죠. 자, 이렇게 밖으로 나왔고요. 제가 아까 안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차가에서 얼마나 감가가 됐는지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 출고할 때 삼천구백만 원에 출고가 된 차량인데 이 차량 지금 중고 가격으로 삼천구십만 원입니다. 삼천구십만 원이면 그냥 넉넉 잡고 삼천백만 원 잡고 삼천구백, 일 년 만에 팔백만 원, 팔백만 원 감가된 차량입니다. 팔백이면은 거진 차 한 대 값이죠. 네, 그런 이래서 신차급 중고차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신차는 출고되자마자 진짜 몇 바퀴만 굴러도 감가가 정말로 오백, 육백, 심지어 천까지도 우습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신차급 컨디션을 가진 중고차를 찾으시는 건데, 이 차량 일 인 신조고요. 교환 이력 전혀 없고요. 신차 보증 그대로 다 살아 있습니다. 정말 히, 뭐 이쁘다는, 솔직히 희귀한 건 잘 모르겠고요. 이쁘다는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에 베이지색 삼 콤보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차량 키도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단점이라고는 제가 봤을 때 하나도 없습니다. 디젤 차량이라 연비도 분명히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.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. 선택은 구독자분들이 하시는 겁니다. 신차값으로 이 차 살려면 삼천구백을 줘야 되는데, 네, 저 같으면 그냥 이거 살 것 같습니다. 네, 모자람이 없거든요. 언제든지 편하게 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모터스 권하무 팀장이었습니다. 필승!